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해양대학교 총장 도덕희입니다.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한국해양대학교의 교정을 떠나면서 영예로운 학위를 취득해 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 오신 여러분들의 노고를 진심으로 축하하는 자리입니다. 그동안 학업에 정진하며 영광스러운 오늘을 맞을 수 있도록 수많은 격려와 지지를 아끼지 않으신 학부모님과 가족 그리고 교수님 여러분들께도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19의 어려움 속에서도 학업에 정진해온 졸업생 여러분과 그동안 사랑으로 성원해오신 부모님을 비롯한 가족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시 한번 온 마음을 다해 축하드립니다. 또한 우수인재 양성에 힘써오신 학장님들과 교수님들을 비롯한 교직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한국해양대학교는 아시다시피 해방과 더불어 성장하고 발전해온 역사와 전통이 깊은 대학입니다. 지난 75년간 끊임없이 해양의 미래 가치를 발전하는 일에 매진하면서 대한민국이 현재 세계 10위권의 경제대국이자 해양 강국으로 성장하는 데 많은 기여를 해왔습니다. 아시다시피 유엔 산하 IMO 사무총장 배출, 해양수산부 장관 배출 등 우리 대학 인재들이 뛰어난 도전 정신과 포기를 모르는 열정은 국내보다 세계 무대에서 더 크게 인정을 받고 있는 사실입니다. 이제는 교정을 나서는 졸업생 여러분들이 세계 무대의 주인공이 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세계 해양산업을 밝혀나갈 희망의 등불이기도 합니다. 각종 해양산업 분야에서 중요하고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해온 선배들의 노력을 이어받아 세상에서 마주할 갖가지 도전들을 정면으로 헤쳐나가야 할 것입니다. 졸업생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은 대학의 울타리를 벗어나 바깥에서 한국해양대학교라는 그러한 정체성을 더 크게 각인받게 될 것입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게 새로운 발상과 창의로 끊임없는 자기 발견과 자기 개발과 변화의 물결 속에서 리드해가면서 앞으로 내딛는 걸음마다 축복과 영광이 있기를 간절히 앙망합니다. 여러분의 모교 또한 오래도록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